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건퍼입니다. 오늘은 탈출맵 억울한 소년 한번 해볼 건데요. 제가 이제 이 스킨으로 바꿨어요. 그래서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난이도 평화로움으로 해주시고 억울한 소년 대규모 스토리 탈출 맵인데 왜 맵이야? 제작 선체. 유튜브에 올릴 때는 댓글을 올리신다고 하시고 댓글에 닉네임을 말해주세요. 저장된 블럭만 부셔주세요. 힘들 때는 치트 쓰기. 선체 유튜브 구독해줘요. 대해 나의 홍보는 끝이 아니. 예고편. 어느 한 마을에 어떤 한 소년이 억울하게 감옥에 들어온 한 소년의 이야기. 지금 시작합니다. 난이도 아, 말했구나. 내 이름은 잭. 억울하게 감옥에 들어오게 되었지. 그래도 감옥에 살만하구나. 여기에 있어도 상관없을 것 같다. 잭. 하지만 내일 사형제에 처한다. 사형에 처한다. 걸 알게 돼 있어. 감옥에 좋다는 걸 깨버렸지. 탈출을 해야 되지. 2년 전. 잭. 잘 잡네. 이런, 오늘 장 보는 날이잖아. 이런 시끄러운 걸. 잭. 딸 질색인데 어쩔 수 없다. 바구니가 어디 있나? 잭, 내가 꾸민 부엌 참 잘 만든 듯. 뭐야, 너. 아, 늦겠다. 장바구니를 찾았으면 가자규. 헐. 시끌벅적. 잭. 아, 시끄러. 손이. 아, 아빠 잘못했어요. 뭔 소리지? 아빠, 니니요. 다시 안 그럴게요. 용서해주세요. 저쪽에서 소리가 들려. 그때 도와줘야 하나? 도와준다. 도와주지 않는다. 전 도와주겠습니다. 잭 도와줘야겠어. 이곳인가? 생각보다 깨끗해. 반성의 방에서 반성의 손. 안 돼요. 용서해주세요. 잭, 엄청 시끄럽잖아. 나는 깨끗해. 잭, 그 소녀를 구해주죠. 잭, 반성의 방 열쇠다. 가자, 가자.
잠겨있어. 열쇠를 찾아야 돼. 열쇠 구멍. 길이 있는데 막혀있다. 일부러 막은 듯하다. 아니야. 반성의 방. 왜 안 열려? 열렸다. 소녀? 쟤, 널 도와주러 왔어. 소녀, 졸려. 아빠, 누구야? 도둑인가? 저기 위에 있는 구멍으로 가면 살 수가 있을 것 같아. 가자. 잭, 도망쳐. 어디로 가지? 잭, 들켰다. 아빠, 여기. 들켰dim. 들켰담. 아, 렉 걸려요, 지금 많이. 지금 너무 렉 걸려요. 아, 렉 걸려 죽겠네. 됐어. 소녀, 문 닫아요. 휴, 다행이다. 근데 너 이름이 뭐야? 소녀, 엔젠이요. 근데 절 구해주신 건가요? 비명 소리 때문에 시끄러워서. 언제 좋은 일 하시는 거니요? 제 가정폭력이나? 네. 신고하지? 저희 아빠인데 어떻게 신고를? 어서 여기로 나가자. 아, 축축해. 언젠 여긴 목욕탕이네요. 아빠가 물을 틀어놓고 가셨나봐요. 상관없고 나가는데 집중해. 네, 어서 빨리 가죠. 기분 나빠요. 응, 그래. 출구 또 있니? 있긴 해요. 안방인데 열쇠가? 창고에 버리셨어요. 제가 봤어요. 가면 되지. 창고가 다 이상해요. 창고가 이상해? 창고. 잭, 너 말대로네. 내가 다녀올게. 뭐가 이상해? 이상해. 점프맵 같은데? 딱 이렇게 해놓은 거 봐. 열쇠다. 아, 왜 난 수그려가지고. 예.
열쇠 놓는 곳. 이 방, 엔진, 출입 금지. 아빠가 녹음은 녹음지야. 아, 엔진 방에 들어오지 말라고 했는데. 덜덜덜덜. 이런 어딘가에 녹음기가 있어. 그걸 부셔야 돼. 잭, 출구야. 그런데 용암이 있어. 어떻게 가? 어떻게 가? 어떻게, 어떻게. 어떻게 가요? 어떻게 가? 이거 못 가? 어떻게 가? 잠깐만. 뭐야 이거? 뭐지? 진짜 뭐지? 뭐라고 써있어? 뜨거. 만들 수 있어. 아, 뜨거워. 만듦. 책 이거야. 헐. 지금 8분 45. 나 용암이 왜 빠졌지? 지금 14%. 제 집에 이런 곳이 왠지 제가 나가지 못하게 해놓은 장치예요. 아, 구해줘서 고마워요. 이제 저 혼자 엔진아. 덜덜. 잭씨, 당신은 납치범으로 체포합니다. 그 사람은 조용히 해. 막기 싫으면 말이야. 아니에요. 저 사람들 엔진을 폭격했습니다. 사실입니까? 어? 아니요.
해석의 방. 억울한 소년을 플레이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선체 유튜브 구독해주세요. 해주지 마세요. 이 편이 나올 수도 있습니다. 스토리 해석. 잭이라는 한 소년이 있었습니다. 그 소년을 장을 보다 비명을 들려서 가보았습니다. 그곳에는 한 집이 있었습니다. 집 안으로 들어가 소년 엔젠을 소년을 구하고 엔젠 아빠의 협박 때문에 소년은 억울하게 감옥으로 들어갔습니다. 다음 편도 있습니다. 잭을 감옥 탈출편. 앤디 도와줄까? 라는 선택권에서 안 도와준다를 고르시면 해피엔딩이 나옵니다. 아휴, 네, 여러분 잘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추천, 좋아요 한 번씩 즐겨찾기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